이거랑 뭐라고? 크루만?
성이라도 뭐 주질 않는데.
뭘 안 주냐, 여기서 실내맥 주식 주는데.
주냐 떠나서.
신뢰는 중요하긴 하지.
<laughs> 오!
오! 지팡이.
오!
뭔데?
나왔어, 나왔어.
아, 스타카토 지팡이잖아.
예, 그래도 빨간 템인데 뭐.
밥 지원 가능하냐 너?
갈게.
너가 지원 좀 해줘. 나 밥 좀 먹을게 그러면.
밥이 더 중요하지, 그지?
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진짜.
뭐야, 누가 왔다. 야, 깜짝이야. 심연 4층 올라왔어.
심연이가 너가 그냥 이겨.
내 손이 뭐냐, 그러면? 그냥 못 이기던데?
너 중간중간에 하이드 쓰면서 해, 1대1 할 때?
포착했다. 아니지.
그러니까 네가 지지. 하이드 쓰면은 폭딜이 나오잖아.
바로 내려왔는데?
있겠지. 내가 아까 걔 몇 번을 죽였는데 독식도 몇 번 빨았어. 너 방송했냐? 친구 방송한다는데 들어가놔야 될 거 아니야.
하긴 너가 나 방송 시청자 4명일 때부터 들어왔던 사람 아니냐?
그때 4명일 때 임마 내게 두 개였다.
그때 내게 한 개였고, 그지?
<laughs> 한 명은 누구였을까 그때?
한 명? 글쎄, 나 누구지 모르겠네. 이게 배드민턴을 치는 건지 술을 먹으러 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1시간 30분 치고 한 5시간 술 마시고. <laughs> 친구야 어서 와라. 밥을 안 먹었다 아직. 밥 추천 좀 받겠습니다. 설렁탕 먹겠습니다. 이럴 거면 추천을 왜 달라는 거야? 낚인 거지 뭐 나한테. <laughs> 아니 근데 도가니탕은 밖에서 파는 거는 맛이 별로 없어. 진정한 도가니탕은 군대에서 파는 그 알죠? 그게 진짜 맛있지. 나만 맛있나?
그거 먹으러 입대 한번 다시 하라고.
아, 입대하라고 그거 먹으러? 그러고 싶다 나도. 받아만 준다면. 나이가 안 될걸? 네, 어서오세요 형님들. 요가 매트요? 가끔 앞에 오래 앉아있다 보면은 몸이 쑤시거든. 그러면 뒤에 가서 등 좀 <laughs> 운동하고 그래요. 사냥 돌려놓고 그냥 저 오나 안 오나, 저 오면 바로 일어나고. 어우, 어우야.
복근도 다리 운동부터 시작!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운동.
머리야, 씨. 임신은 아니고 <laughs> 살이 좀 많이 쪘어요. 되게 시원해. 이상준. 아, 이상준이 닮았다고? 그 얘기는 솔직히 몇 번 들은 것 같은데 부정을 못 하겠네. 상준이 형보다 조금 낫다. 뭐 내년에는 좀 밖에 활동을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운동 열심히 하려고요. 근데 또 애들이 야 지금 게임이 중요하지 운동이 중요하냐 좀 혼났어요. 그래서 아 알았어 바로 들어갈게 하고 지금 바로 킨 겁니다.
아니, 남자예요, 남자. 뭐 애초에 처음부터 캐릭 name 만들 때 유리였어요, 유리. 근데 나도 처음엔 여잔 줄 알았어. 아, 그래서 여자가 초창기에 막 카드 뽑기나 클래스, 뭐 아가시온 이런 거를 빨간 걸 엄청 뽑는데, 아니 저 여자는 대체 뭐 하는 여자지? 왜 이렇게 돈을 쓰고 있는 거야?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재현아, 뭐해?
뭘 뭐해?
해창을 보라니까 줘.
어디 가는데 지금?
아, 몽실랑님 와 있을 거야.
오씨. 깜짝이야 씨. 올라왔다 얘기해줘. 뻥, 힐대, 심연 5명. 봐봤다. 잠깐만. 하이드 해놓고. 누구? 예, 누구예요? 누리씨?
누이시, 누이시.
힐?
힐드 찍었는데. <laughs>
힐대 갈게요, 힐대.
힐대 오케이.
힐대. 나 손 돌았어. 나 배를 잠깐.
오우.
하이드. 빼시죠, 빼시죠, 빼시죠.
자, 뺐어요, 뺐어요. 준비되면 얘기해. 올라갈게.
올라갈게요. 누구 찍을까요? 힐대?
야, 마하 잔다.
아, 진짜 마.
다이.
빼시죠, 빼시죠.
바로 빼야 돼, 바로.
에, 빼고, 빼고, 빼고 있어, 빼고 있어, 빼고 있어, 빼고 있어. 제발, 제발, 제발.
그라비티 조심.
오우.
나이스.
누구?
해골해골 그냥 우리 친해. 미쳐가지고 해골해골 보자.
해골, 해골. 이 새끼 봐라. 처음 보는데, 씨.
저 입구로 갈게요.
다이!
나도 다니다 이거는. 아.
잘 가라. 뒤에 뻥 있다. 애들 뒤쪽에 빠져있어요, 지금. 입구 안전.
입구 안전.
빨리, 빨리. 입구 빨리.
저 위에 올라와 있어요, 지금.
예. 란초 보이냐, 란초? 너 또 죽냐, 왜?
아, 그라비티.
아니, 애들 한 200명 정도 있네. 어? 저 그래픽 왜 이렇게 야야야야야,
힐대 뺄게. 신사? 신사, 신사.
씨발, 오케이. 다이.
아.
뺀다, 뺀다. 부적 쓸게요.
네. 아, 지금 방송.
네, 방송하고 있어요, 형님.
네, 알겠습니다. 목소리 혹시 나가나요?
아, 예, 나가고 있는데.
아, 네, 상관없어요.
아, 목소리 좋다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혈 사람들은 목소리 이렇게 내면 마이크 끄라는데.
<laughs> 애들 딜하고 있나요?
입구에 그냥 대기, 통로에 대기 중이야.
입구도 많아요.
야, FC 한번 갈까요?
FC 안 넘어가.
안 넘어가? 내가 안에 들어가서 뒤에 한번 칠까? 유바바 뒤졌다, 일로 와라.
아,
나 유바바 치는 중, 유바바.
같이 침.
다이, 유바바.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거 아니야. 얘들아, 미안해. 그거 아니야.
해골, 해골, 혼자 있지마, 거기서. 죽어, 너. 어, 뭐야, 템이 왜 안 들어가? 잘못했음, 잘못했음. 들어가?
하이쿨 있어? 돌았어?
돌았어.
고. 하이드 여기서 고. 쭉 들어가.
마하?
아, 마한 빡시던데?
누구? 란초!
아, 해골해골, 해골해골.
오케이, 해골 혼자 있네.
잘 가요. 킬. 아, 하이드 했는데.
바트전
아, 1초.
그래비티는
아.
효자?
포장 확인이요.
효자? 효자, 오케이. 확인.
아유, 땡겨졌다.
하이.
아, 다이.
제가 그럼 또 다시 찍을게요. 제발, 제발. 빨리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아.
힐대 갈게, 힐대. 대원아, 힐대.
오케이. 바로 찍는다.
턴 들어갔어. 힐대 다시 턴.
그라비티는 왜 쓰는 거야?
제가 쓴 거예요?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이.
누구?
아이, 아이. 대원아, 아이 한 번만 가줘, 아이.
자, 하이드 한번 할게요.
그럼 나도 하이 한 번. 나 칼 한 번 풀게.
독전이 약한 것 같은데.
누구? 누구 할까?
독전.
아무나 칠게요, 아무나.
독전.
킬. 오케이. 누구? 다음.
일단 한 번 돌려.
시칼?
시칼 그래피티, 시칼 그래피티.
칼 오케이, 확인이요.
아니, 뻥카 남았다.
아이.
뻥카?
어? 이게 왜 넘어가?
뻥카 얘는 프레이 있어.
이거 이기지?
얘 프레이 있어, 얘도.
저 잠깐 그러면 사냥 돌려고 밥 좀 먹을게요. 밥 먹자. 아씨. 어? 이씨. 야, 풀어, 풀어. 왜?
올라갔다, 올라갔다, 얘들.
올라왔어. 좀 빼다. 살짝 뒤로 쫙 빼자. 자, 빼고 하이드 한 다음에, 마하 얘. 뒤에 한번 자르자. 야, 뭐야? 아씨. 나 잠깐 베르.
저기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어제처럼 하나씩 그냥 빼먹어.
내셔 찍었어, 내셔.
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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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안 돼.
그래서
빠져?
안 돼.
아, 갔다.
치면 한번 녹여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안 돼, 안 돼.
올라온다. 빠져. 뒤에 한번 자를까, 뒤에?
빠져, 빠져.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 빠져, 빠져.
애들 무시하고 가네요. 이모티콘 날리네.
아, 뻥형이 뒤에 있네.
<laughs>
뻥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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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뺄게요.
아,
강력비 누구지? 얘도 적인가?
와리가리 치면서 잘라 먹어야지.
아니, 이게 잘라보고 각이 안 나오는데. 아니, 꼬리에 뻥이 있다고, 근데.
너무
<laughs>
그건 그렇지. 그러니까 중앙으로 달려보자, 중앙.
앞에는 심연, 뒤에는 뻥. 그럼 중간에 잘라볼까?
근데 그러면 우리가 그라비티에 자꾸 갇혀서 죽어.
아, 뻥 형이 딱 뒤에 있네. 머리가 좋네, 이 형이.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셋이 한 번에 들어가면 하나는 노릴 거 있거든요.
예, 일단 중앙방 쪽 복도로 빠져서 쟤네 보스 딜할 때 노리죠.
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치고 있네, 보스 11시.
아, 좀 중앙에 좀 뜨지.
밤에 중앙이에요, 밤.
밤에는 술 먹어야 돼서.
<laughs>
아, 나 오늘도 진짜 술 안 먹어, 진짜.
들어갈게요. 하이드.
힐대 맞아?
했어, 하이드.
힐대? 힐대 가요. 힐대 녹아요, 이거.
1대.
이제 찍었어요? 갈 때 가라도, 어?
힐대 민 주셨어요. 이거 녹아요, 이거.
그래픽 수고한다, 이거. 어? 뭐야?
다이.
아이.
아씨.
빠지고, 빠지고, 빠져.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하이드 바로 빠져. 아, 너 죽었다고?
어. 누구?
마하 가자, 마하.
오케이, 찍었어. 야, 왜 안 넘어가냐, 얘.
백업이 좋나봐.
예?
나왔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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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오케이.
자자.
이러면 이득, 이러면 이득.
아유, 뭐 나왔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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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 FC 치는 중, FC.
아니, 우리 지금 중앙방으로 빠졌어.
애들 중앙 가고 있고, 나 2대1로 막고 있는 중이야. 싸우고 있어, 지금.
일단 전 하이드가 없어요.
형님, 그럼 제가 어그로 끌게요. 아마 저기 붙일 거예요.
와.
안으로 들어가자.
야, 힐대 혼자 온다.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저거 미끼지?
미끼라고 들어와. 어, 미끼야, 미끼.
저 가는 중.
우리 바보로 보나, 쟤.
예.
어?
바보로 보고 있어. 심연 혼자 들어왔어, 심연.
미끼야, 미끼, 이것도. 야, 힐대 방금 하이드 했는데? 야, 야, <laughs> 씨. 큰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살았어.
안 돼, 씨!
나 그냥
아.
네.